나도 바로 간다.
먹혔다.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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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했어. 이미 패스. 자, 용혁 용혁이 형의 느려, 용혁이 형의 느려.
어, 해, 하나 더 있어?
나이스. 느려 잡았다.
다운.
스나 스나 패스 있어.
깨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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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벽.
오케이, 좋다. 우리 B 갔는데 조금 도와주실? B 혼자야.
깨벽, 깨벽.
B 혼자야. B
간다고?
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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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혼자야. 깨백 나와 있어? 밖에 나와 있어?
깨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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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오케이 오케이. B 안에 적배스나 적배스나 적배스나.
삐뚤이야.
둘, 둘, 둘.
이쁘다, 이쁘다.
다운.
설아, 설아마, 설아마,
에쇼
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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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래.
설아마.
에이쇼. 라스트 에이쇼였어요.
롱설이야, 롱설.
칠십.
나이스.
네.
네.
그,
오, 다이나 뭐야? 크랙인데?
이대문, 일 턴. 빼엄.
다운.
고수가 되어 간구나. 패스. 럽샷 럽샷. 일 턴 패스야 이거.
느려 한대, 느려 한대.
느려 느려 느려. 느려에 누구지? 거침없는 게.
느려 뭐.
느려 이터널, 느려 이터널.
아, 그래요?
느려 이터널. 네.
나이스.
다운.
상문, 상문 오거든요, 라플?
먹었다. 에쇼 다운이에요.
나이스.
삐개 또 까볼게.
건우 형 쌍문인가 본데?
깨배, 아, 깨백 다운, 빼꼼 다운, 깨백 빼꼼 다운, 깨백 빼꼼 다운.
오케이
잠깐만, 뭐야, 뭐야, 잠깐만.
삐 다운이야, 삐 다운, 삐 다운, 삐 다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건우 형 쌍문인 거 같은데?
삐뚤이야?
우리 삐 먹은 거 아니야?
야, 삐필. 쓰나 줬다, 쟤. 쓰나 줬다, 쟤. 다운, 다운, 다운.
아, B 느려 있어 느려 있어.
쓰나 준 거 다운.
쌤
나이스 나이스.
다운이야, 다운, 다운, 다운.
먹어, 쌤 먹어, 쌤 먹어, 쌤 먹었어, 쌤 먹었어.
아, 저 완배, 완배, 완배. 삐패스 본다. 완배에서 삐패스 본다.
아, 아.
내쇼 봐줄 수 있나 혹시? 아, 완배 있다.
네.
완배 있어요.
아,
완배 있어요.
아, 삐가봐, 삐가봐,
완배, 완배.
완배 있어.
삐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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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가봐.
완배 완배 있어.
아, 아.
어, 삐클이야, 삐클이야, 삐클이야.
어, 이소,
바로 해.
혹시 낙하했나 본데?
에이소.
야, 여기 도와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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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이거, 이거 안 돼?
뭐야, 온다. 필이야 필.
기다려봐.
필이에요 필. 형 한테 맡길게
알았어.
에이소,
이렇게.
한 번 나왔었어요.
에이소 하나 주세요.
세이, 세이, 세이. 나도, 나도.
아, 라스트
아,
창문 나왔대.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안전하게 하자. 운자 우린 안전. 아, 너 도와줄래 그러면?
울센. 울센 조심?
이거, 이거 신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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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전 일 층.
난 필이야. 난 필이야.
센, 센, 센. 칠십이, 칠십이.
피 칠십, 피 칠십, 피 칠십.
나 필인데 역으로 돌까?
온다. 바로.
나이스.
나이스.
좋다.
어.
어, 근데 이부장님 개잘 쏘는데요?
네, 컴퓨터 바꿔서, 어, 컴퓨터 바꿔, 컴퓨터
샷, 샷은 지려요. 샷은 지려요.
어,
진짜 진짜 아프던
바꿔서 더, 더 잘할걸?
벽 느꼈는데, 방금?
아프던데? 반응도 좀 빠른 편인 것 같아. 가자 가자.
느려 한대, 느려 한대. 이털제도 한대, 이털제.
근데,
여기
역절 조심, 역절 조심, 역절 조심.
이털 안 돼. 아, 이털도 반피야, 이털도 반피야.
아니 아니야, 넘어갔어. 넘어간 것 같아. 느려에
아이고.
뭐야?
쌍문에서 깐 것 같은데? 쌍문의 샘포 아닌가? 맞지?
맞는 거 몰라. 것 같아요.
전판에 돌격반 작은 사람 누구야?
저요, 저, 쌍, 벙커, 벙커인 것 같아요.
쌍, 쌍문이었 쌍문이었죠?
벙커인 것 같아요. 네, 벙커인 것 같아요.
에쇼시 닭띠 오빠.
뺐고, 뺐고.
에쇼 나래.
센 작업 좀 해볼게.
빠다, 빠다, 폭정이, 폭정이.
이 빼꼼스나.
A 빼꼼인가 본데?
에롱 사운드.
있다, 빼꼼 있다. 좀 빠지고.
나도 쌤 갈게.
아니 아니야, 내일 폭 올 것 같아. 아, 정확하네.
애쇼 좀 앉아줄래?
역, 역잘만 째줘.
어, 이거 안 가볼게.
역, B, 역잘만 째줘. 역잘만 역잘만 째줘. 나 센스나 좀 잡아볼게. 빼꼼짜리. 아, 이걸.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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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어, 존나 아파, 그냥.
이쁘다 필이야.
아, 걸렸네. 쏘리 쏘리.
그럼 애 피쇼 애쇼?
아, 하나 더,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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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꺼져, 필, 다 꺼져, 필, 다 꺼져, 필.
애쇼 다운. 애쇼필 애쇼필에 애쇼필에 대문.
에쇼 박 아니 A
음, 애쇼 다리 박스 스나야? 애쇼 다리 박스 스나?
한 대만, 한 대만.
나이스.
나이스.
애쇼 다리 박스
빼꼼짜리 있어.
어, 나 필.
스나. 지금 빨리 빨리 쭉쭉쭉쭉쭉.
어.
아, 늦었다 이러면 줘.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어, 늦었어 늦었어.
아.
잠깐만요.
삐돌이에요.
자, 갈게요.
쌍문이 느렸는데?
느려랑 이터널즈 한 대씩 때려놓은 것 같은데 내가.
아, 아니구나. 쌍문이 돌.
아, 신다, 신다.
신전 일 층, 신전 일 층. 아, 못 쳤어.
어디가 나?
나도 못
스, 스나가 B예요. 이터널즈 스나 B에 돌격반 쌍문. 근데 보통 나오거든요?
아니죠.
있었음? 까비.
아,
아.
어, 잘 봤네. 잘 봤네.
까비 까비.
일단 뛰어볼까? 한 두 명만 B? 짱가가 잘 잡으니까.
나 애쇼, 애쇼, 애쇼 낚시, 애쇼 낚시, 애쇼
너무 느리다.
아이, 존 낚시한데 뛰지마, 뛰, 뛰지마.
낚시, 애쇼 낚시, 미안, 미안, 미안.
존 낚시한데. 안 찍힌다. 안 찍힌다. 어, 느려, 느려 패스, 느려 패스.
어, 있다, 있다.
애쇼 둘.
유영민, 유영민 적배, 유영민 적배.
음. 쌍문 좀 째줄 수 있나?
아, 이게 아무도 안 죽냐, 어떻게, 포기.
애조 어디였어?
애쇼 박스 쪽 완박 둘이야, 원박.
띵?
애주 가볼래?
애쇼 폭 많이 빠졌잖아.
어, 그건 맞아.
오빠 여기서
내가, 부팅 내가 해줄게. 내가, 나이스.
아, 잘했다, 잘했다, 애쇼 잘했다, 애쇼 잘했다.
애조 짜리, 애조 하나 짜리야, 애조 짜리야.
이쁘다 있어, 이쁘다.
가봐, 가.
한 대 때려놨어.
와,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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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가자, 가자.
아, 천천히 해.
여기서 삼십짜리 보면
급하게 안, 먼저 가져, 먼저 가죠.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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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디야?
삐머리.
필이야. 나 필이야. 스나 줬어.
아, 아.
아, 잠깐만, 폭 좀 깎게, 폭 좀 깎게.
폭조심, 폭조심, 폭조심.
아, 아.
저 주세요. 이거 그냥 센에서 B센 노릴까? 알아서 해.
야, 쌍문, 쌍문, 나이스. 이거, 이거 애쇼 해야 되겠다.
뭐야, 센 낚시, 센 낚시, 센 낚시.
천천히, 에롱 먼저, 에롱 먼저.
B, 야야야, B 없어. B클이야, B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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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클. 밑에 둘, 밑에 둘, 밑에 둘이야.
애쇼 때, 애쇼 때, 애쇼 때, 애쇼 때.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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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베이스 둘이야. B 돌릴래? 베이스 둘인데?
아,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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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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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A 쪽 개 많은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A 먹었어.
밑에 둘에 베이스 둘. 어, 쌍문 에론킬 아니야? 에론킬.
서래, 서래, 와, 야, 야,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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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빼꼼짜리. 은주야, 빼꼼짜리 왔다. 비설아에, 비설에, 비설에, 비설. 비설에, 비설, 비설. 아이고.
아, 야, 에롱, 에롱에 설대, 에롱에 설대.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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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사람데.
어, 에롱에 설대, 에롱에 설대.
진짜.
제가 롱 볼게요.
막살, 막살이, 막살이야, 막살이야, 썸님.
아, 우리, 우리 사람이야? 우리.
네, 제가, 제가 롱 볼게요.
이거 용혁이 형 피 좀 깠나? 느려 육십인데?
나 못 봤어.
나 어디서 봐야 돼?
뽀삐, 한 이십 초에 한 번 나가는 게 좋아. 이 뽀삐 그냥 이십 초에 한 번 나가야겠다, 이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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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참.
둘둘둘둘둘둘
그만, 그만,
둘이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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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둘둘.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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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둘, 둘, 둘.
개병만 봐.
여기들, 여기들.
둘.
아, 아 그래. 어, 대문 봐야 되나? 아이고.
대문, 대문들. 아이고.
아,
아, 이거 둘이다.
아, 아쉽네.
까비.
가비, 가비.
이거 B클이라고 존나 외쳤을 때 B 바로 해주지 그래. 은주가 어그로 많이 끌고 그냥 다 B 갔으면 되는데 은주만 A.
아, 아, 나도, 나도 패스해야 되는데.
네, 그니까 자시를 완전히 다 완벽하게 뺀 걸 봐가지고 외치긴 했는데 그게 안 됐다.
이런 가볼까? 간다.
네. 패스? 나이스.
패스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긴 해.
용, 어, 이거 용민이 패스 같은데?
그래요? 용혁이 형이 에, 에.
나 그냥 칼 들고 갈게.
총알 한 발 빼는 느낌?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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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천천히 가자. 모, 모여서 모여서 가자.
아 깨벽 갔다.
모여서.
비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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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석.
아 그래? 싸우고 있어? 같이 가자.
비석뒤 깨벽 갔다 깨벽 갔다. 비석뒤.
비석디.
비석, 비석, 비석 빼고.
패스 알아?
폭 조심해 폭 조심해.
패스 알아? 아이고. 패스 알아? 예?
아이고 이, 있어.
아이고.
아 비석뒤 비석뒤 그대로.
비석디 그대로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비석다 비석다.
나이스.
피트 피트 피트. 안 보여. 패스 몰라 근데?
넘어온 거 알아? 넘어왔네. 반샷 반샷 반샷.
아, 올라, 반사, 반사, 반사.
아 폭까지. 아.
깨벽.
하나인데?
아, 야, 아 까비.
아, 신전, 신전 이 층까지.
물차 되겠는데 우리?
신전 들어왔어. 일 층으로.
반샷 오가긴 하다.
피일이 칠십 있어요.
아 근데 센, 센이라도 한 명이 막아주면 좋았는데 그것도 안 되고. 까비?
우와!
어, 됐다.
오, 잘 박는다.
까비.
삐 뚫 때 남는 인원 센 좀 봐주면 좋아. 패스라도 알려주면 좋아.
확인.
애쇼 일단 폭 간다라.
느려 패스?
패스.
조영민. 조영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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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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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느려 패스 하나긴 한데 더 있을 수도 있긴 해.
유라 패스. 에이쇼트.
짱가 좋다. 폭만 조심해라 센. B, B 밀 준비. B 밀자.
야, 삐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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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삐, 하나 다운, 삐 하나 다운.
B 있어. B 라플 있어. 같이 가자. B 라플 같이 가자.
에이쇼트, 에이쇼트, 에이쇼트.
오피니 센, 센 그냥 찍어줘.
바로 앞에.
아 같이 가야 돼. 같이 같이.
같이, 아니.
센인 해줘, 센인 해줘.
내 뒤에 있는 줄 알았어.
아, 피일이에요.
아 그니까 아 더 모아서 갈라 했는데.
와.
센 하나.
피일이에요.
아, 애쇼 나왔다, 애쇼 둘
어,
예?
나왔어.
오른쪽 피일이에요.
넘어갔어요.
패스 패스 삼십팔 패스 삼십팔.
넘어갔어요. 대격반.
삼십팔? 넘어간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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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맞다.
아, 까비다.
아니.
늦었다.
아이고.
같이 간 건데.
좀 급한가?
아 근데 두 근데 두, 라플리 피백인데 두 명이 가면 질 수도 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았어, 괜찮았어.
패스.
패스, 패스, 패스.
그래서 더 모아서 갈려 했는데.
아니, 이미 센 세 명 작업하고 있어가지고.
유리함대야.
다음에 내가 신호 줄게.
해보- <clears throat> 해보죠?
방금 존나 잘했는데 어떻게 그걸.
에론길 있어 이터널즈.
네.
이거 에론길에서 째고 있어요 쌍문 형님.
여기
아, 이런 거.
아, 그 뭐야, 씨.
오른쪽 낙지 월샷 좀. 나이스.
바로 앞이에요?
아, 야, 비, 애쇼 둘 다운, 애쇼 둘 다운, 애쇼 둘 다운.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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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박스 라, 박스 라플. 박스 라플?
어.
패스했다. 라플 라플. 적
어, 오빠 저기
상관팔 상관팔 상관팔.
살짝 빼고, 살짝 빼고.
빼콘, 빼콘.
야자 있어 야자 있어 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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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야자 있어 야자 있어 야자 있어 야자.
A 빼콘. A 설대 빼콘, 설대 빼, 설대, 설대. A 설대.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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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적배 있다. 어 은주야 거기 하나 있다.
A 설대 베리니.
내 은주야 은주 앞에 하나 있다.
에론짤 에론짤.
은주 앞에 하나.
여기 어디 있어요? 내 앞에, 내
에이 에이 에이
야, 야, 야 설해줘 설해줘.
앞에, 내 앞에. 서려줘, 서려줘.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살살살살살살.
어 설 A설 A설 피삼이야 피삼 피삼이야.
어, 접시 월자 일단.
어, 삐 갔어요, 삐 갔어요. 삐 갈 때 갔어요.
네, 설하면 돼 설하면 돼 설하면 돼.
예.
깨벽.
신전 갔나? 다시 깨벽인가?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와, 근데 온당님 존나 잘했는데요?
그니까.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이.
그 숨어있어.
나도 숨어있나?
패스, 패스, 패스.
누구지? 닉네임 알아?
몰라요.
몰라요. 몰라, 몰라. 나 러프만 봤어.
느려가 유빈이 같아.
느려도 패스했고.
그 박스 라플 있거든요?
어, 또 아빠 라플 있다.
네. 조심 조심. 뺀 것 같아요. 벙커로. 벙커 있는 것 같아요.
은자 거기 안 맞아? 월샷?
안 맞아.
이거 벙커포 못 가나?
벙커 폭 갈게. 아, 이제 나와있어, 이제 나와있어.
네.
폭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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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절 짤, 애절 짤, 애절
뒤집 뻔했네.
하나 더.
짤.
폭 조심, 폭 조심, 폭 조심.
나 필이야. 통갈해야 돼요.
아까 육십.
이거 상, 어, 나 바꿨어, 바꿨어.
바꿔줄게요 은당이 형. 아 바꿨어? 오케이.
아까 육십.
B 둘 그대로
에이쇼.
나 쌍문 지르는 거 좀 볼게.
있어. 어 신전 보고 있는 거 좋고. 유빈이는 신전도 지를 수도 있어. 잘하고 있어.
음, 잠깐 벙커폭 하나 까고 앉아줄래요? 잠깐만 자리 좀. 아, 그냥 폭 아끼고 갈게. 설대 까요. 아, 센 멀리, 에, 애좀 멀리 쓰나, 애좀 멀리 쓰나다.
응, 센 라플 아니야?
기어가면 보이는, 기어가는 보이면 보이는 그거야.
B센 B센일까? B센이려나? 아 B센 B센 B센.
벙커 다운.
벙커 다운, 벙커 다운.
나이스.
계속
A
됐어, 에랑 볼게, 에랑
다운.
A 하나 A 하나 A
볼게.
애쇼도 다운.
하나. 아 야자 야자 야자. 정년자 정년자 정년자.
아, 이거 스나예요.
이거,
형 맞아요?
정년자 있어 정년자 있어.
중요하자.
에, 에 있어. 오른쪽 오른쪽.
중요하자, 라플, 라플.
가볼게. 나
느려
와, 필이에요, 필.
신전 뺐다.
느려 필?
B 하나? 아 B 아 아 왜 이렇게 겹치냐.
메롱.
저 저 더 있어요.
느려 필?
스나도 있어. 스나 피백짜리도 있어. 밑에 올라온다. 아 이거 B를 다시 가도 되긴 하는. A 에이션 못 가, 에이션 못 가.
아, 나 피.
저 깡준비.
그냥 B 다시 가던지 할까? 에이션 못 가, 에이션 못 가. 다 다 넘어갔어. 다 넘어갔어.
에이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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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션.
스나 필이에요. 느려, 느려 바꿨.
아, 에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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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도.
에, 형도 빠지죠.
아, 오빠 혼자야.
형도 빠져요. 형도 빠져요.
아, 빠질게, 빠질게.
나 피일이다.
우리 필 둘이야, 필 둘. 그냥 가죠. 그냥 가죠.
나 피 이야.
그냥 가죠. 있어야 하나야, 유영민. 바꿔, 총도 바꿨네. 이러면 아직 없었던 건데?
없다.
어, 나 앉아볼래요?
그냥 넘어가서 설하자. 넘어, 어, 설하자, 설하자.
거기 앉아볼래요? 앞에 앉아볼래요?
삼십 초야. 눈치 깠어. 너, 적배, 적배, 적배.
적배.
설하고 있고, 한 명 대문, 한 명 깨백 보자. 어, 은주 대문. 깨백만 봐주세요, 썸님. 썸님 깨백만 보면 돼.
네.
나 피 이여가지고 아마 밀 것 같아, 권총들.
어, 어, 괜찮.
신전 보고 있어, 나.
느려 필이에요.
왔다, 깨져, 깨져, 깨져.
어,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하나, 하나 더.
와줘야 돼, 와줘야 돼.
둘, 둘.
어, 나이스. 라스 하나, 라스 하나.
나이스.
몰라, 몰라.
어디야?
롱설이야?
자리 바꾸는 게 좋아, 운주야. 운주야 자리 바꾸면 좋아.
어, 이제 자리 바꿔. 나가자, 은주 한번 나가자.
깨면 보고, 깨면 보고, 깨면 보고 있어, 깨면 보고 있어.
은주 한번 나가자. 롱 뒤, 도, 뒤, 뒤돌 수도 있어. 뒤다, 뒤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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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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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없다, 없다, 네. 신전 봐야 돼, 신전 봐야 돼.
은주 안전모 써줘.
나?
어, 어.
내가 어떻게?
아, 거기 있으면 돼. 어, 우리가, 우리가
이런.
나이스.
싸우면 너가 밖에 나가면 돼. 어, 잘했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잘했다, 근데.
어떻게, <laughs> 어떻게 쓰는 거야?
그니까. <laughs> 막은 게 신기하네. 패스, 나이스.
나이스.
다운.
아, 아, 늘어난대, 늘어난대, 늘어난대.
내려한대. 이렇게 오십이다 이러면.
아, 나 가볼까? 그냥?
이렇게 오십이야 이러면.
어, 어, 가봐, 가봐. 가봐, 가봐.
와, 스나까지 있다. 바로.
그 B 둘.
대문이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그럼 둘이네, 패스.
쌍문 라플이에요. 쌍문 라플.
빼, 빼, 뽀삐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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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빼, 뽀삐
<laughs> 대문순아의 느려 낚시다리.
총 바꿨다, 총 바꿨다, 총 바꿨어, 총 바꿨어. 용혁이 형이 센 나이스 나이스.
낚시, 낚시, 낚시 다운. 나 피, 피따길, 나 피따길, 나
비센이야, 비센.
하나 더, 어,
야,
피따길, 피따길.
더,
무조건 비센. 그 기다리면 나와. 어차피 기다리면 나온다 이거. 신.
필퍼, 필퍼.
애초, 애초전에 필이야.
나이스. 역잘만 째봐 짱가야.
아, 아유.
애쇼 다운, 애쇼 다운.
어, 네.
역잘만 째봐 짱가야.
이거 에롱
이거 돌격반 A잖아.
약간 넘어갔다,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아, 넘어갔다, 넘어갔다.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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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
할때 A 살 때.
야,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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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꼼.
넘어갔다, 넘어갔다.
에롱 라플
애설대, 애설대.
빼꼼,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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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아니 뭐네?
애설대, 애설대 돌격반.
조금 천천히 해볼래? 나 B 가보게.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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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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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센.
어, 나, 나 B 들어왔어, 나 B 들어왔어, 나 B 들어왔어.
B 가봐, 피 없어, 피 없어. 어, 이거 다시 올라온 거 조심해.
내션 나온 거 몰라.
어, 올라왔다, 올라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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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이고.
아, 아, 씨, 어떻게 알았냐?
애설대 없거든.
어디 어디 어디야?
애설대.
야, 세미,
아, 세, 울센이, 울센이,
미안해.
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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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미.
울센이, 울센이.
A 없다 이러면.
울센이
A
아,
했다는데 A 없는 건가?
없어요.
적센이, 적센이, 아, 적센이, 적센이, 울센은 적센이.
아, 적센이야?
그럼 A 없다, A 없다. A 먹었어, 우리.
A 설하고 짱가 빼도, 아, 짱가 크게 못 도나?
그, 그, 근데 스- 애, 애쇼돌 해도 되긴 하는데 설하고.
크게 돌기에는 그럴 성격이 안 된다.
근데 느려 개피니까 총 바꾼 거 아니야? 오십이었나?
아,
어, 왔다, 나왔다.
아, 왔다, 왔다,
이씨.
아,
왔다.
어디?
어디에요?
울센, 울센, 피백, 울센, 피백.
울, 울센, 울센 나왔어, 울센.
그리고 적부, 적배는 없었고.
스, 스,
개피 얼마 없나?
걔랑 울센 나오네. 애쇼
에, 세, 세.
애쇼, 애쇼, 애쇼 빨라요?
빠를 거예요.
피백.
나쁘지 않은데? 어, 오른쪽이다.
어,
어, 지켰다.
어, 있다, 오른쪽 있다.
오른쪽에 있다, 오른쪽에 있다.
못 본 거 같은데?
어, 왔.
한 번, 셌어, 셌어.
못 봤어, 못 봤어.
야, 여전히, 여전히.
아이고. 아, 사운드,
아,
아, 까비.
어, 저거 안 죽어?
사운드 세 가지고 그거 됐다.
셌어요, 셌어요.
아이고, 아, 뭔가 내 템포로 안 되네, 게임이.
아,
럼블폭 들 뻔했네. 자, 태풍 늘었어요.
오케이. 대기 한 명만 보시면. 제발. 넘어오긴 했어.
이게,
아, 폭 잘못 갔다.
센 봐봐, 센 봐봐. 잠깐, 센 봐봐. 그, 에이, B 들어왔다, B 들어왔다. 많다.
내가 쌤, 내가 쌤
피, 피, 피 엄청 많다, 피 엄청 많다.
아, B 많아, B 많아. 좆됐어, 그냥.
여기.
패스 한 대, 패스 한 대.
피 아직 넘어, 넘어가지 못했는데?
너무 안 갔나? 그래요?
우리 신전이야, 우리 신전이야.
얘 간 거 같아.
어, 찍혔다.
오케이, 오케이. 원주 좋다.
어, 오빠 쏠줘.
아, 넘어갔었네.
아, 신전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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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전둘.
둘이다.
야, 신전 둘이 B 안에 셋인가?
야, 피 사십.
삐머리.
하나 뭐야?
아,
B 오른쪽 P 사십칠, 아, B 왼쪽, B 왼쪽.
존나 아픈다, 그러면.
다카까지, 두, 다카 피 사십에 용민 오빠 피 일에 느려도.
까비, 까비.
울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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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센.
뭐, B.
아, 왜 다 피일만 치고 뭐 다.
이거 일 턴이 패스 해주자. 그러면 일단.
아니, 아니, 근데 방금 내가 놓쳐서 그래. 잡을만 했어. 예, 내가 잡을 자신이 있어서 짱가도 센 보기 한 건데. 가죠. 고고고. 믿을게. 이따 돌격반, 돌격반 세닌 조심, 세닌 조심.
굴포, 굴포, 굴포.
야, 세닌 나는 거 같아. 없어?
센이 있는데, 어, 나 참 개밀린다.
아,
피백이야, 피백이야, 피백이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아, 잡아, 나이스.
<laughs> 나 빼서 썸님한테 쓰나 받을게.
어.
잡았어요 하나?
와, 포 갔다.
아이고.
나 피 일, 오십.
은자 빼꼼, 빼꼼 들어갈래, 은재야?
뽀삐님 저 잠깐 올려주고 여기 여기 올려줘요.
오빠, 근데 폭 올 것 같아, 저기. 나 그냥 여기 앞에 붙어 있어.
여기 앉아주고.
아, 아, 아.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우리 조, 돌렸어.
이게 맞아.
어.
아이고 롱
어.
너, 너가 빼던 거 아니면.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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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목욕탕 목욕탕 있다. 뽀삐님 넘어가 봐요. 넘어가. 아, 아, 안되겠다. 아.
알겠다.
애쇼, 애쇼, 애쇼.
비, 비, 비 신전 있어, 신전 있어, 신전 있어. 신전 유.
앉아주. 아, 신전.
애쇼세 그럼 신전이다. 적센에, 적센에 신전. 이래.
나이스, 세놨어요.
못했는데 딱 이렇게 있어야겠다.
그냥 난사해요. 오든 말든. 아, 빼도 난사해요 그냥. 피만 까면 돼.
나 삐었어, 나 삐었어, 나 삐었어.
오케이 오케이. 쌤 보고 있어야죠. 애쇼 애쇼 다운이고.
내쇼, 내쇼.
아까는 신전이었는데 지금 몰라.
내쇼다.
세니 세니 세니.
세네, 세네, 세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그,
한 번은 맞겠지.
우와.
어, 나 왜 넘어왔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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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너 너 거기 거기 해라 그냥.
미션 넘어.
짱가야.
어.
아, 뿌빙 낚시자리 보내고 싶은데 용민이 형이라 한번 써먹었으니까 그냥 혼자 들어가 보.
같은데, 애슈포?
걸렸나, 나 방금.
뿌빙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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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자리 낚시자리.
아, 쌍문수나. 오.
이제 맡길게요. 나 돌아다닌다.
쌍문 스나래.
오케이.
우리 쌍문 잘렸어.
쌍무 붙었지? 빼고 왔지? 근데 뭐 많이 먹혔을 수도 있네 자리가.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야 짱가야 거기 애쇼 보고 있냐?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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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생각 없어.
안 나와도 돼요.
어, 몰라, 몰라. 신전실 사운드 있어.
나 필이다, 나 필이다.
아니, 애쇼 지나가는 것만 보고 있어.
어, 야, 야,
애쇼 지나가는 것만
나 땅
정리하자 정리하자 정리하자
보고. 지나,
따라갈게, 나 땅 따라간다, 나
정리하자.
애쇼 지나갔다, 애쇼 지나갔다.
땅 따라갈게.
아, 애쇼 또 지나갔어.
아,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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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 들어왔다.
오케이.
다 해주시.
아, 에롱까지 삼십오.
사십에 육십.
존나 많아, 그냥. 여기저기 다 있어.
나이스.
애쇼 둘에 쌍문 하나 일단.
이거 작가 피 사십에 느려 피
야, 이 설때 먹혔어?
네.
먹혔어, 먹혔어.
있다고 생각해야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용민이 필이야, 용민이 필. 벙커
어, 피 사,
에롱, 에롱.
있어, 벙커. 벙커, 벙커 있어, 벙커 있어, 벙커 있어, 벙커 있어.
야, 피 얼마 없어, 다 그러면.
나이스, 벙커 있어, 벙커
아,
벙커 있대, 벙커
있어.
적배 적배
있대.
아이고.
적배 적배. 아, 쌍 벙커.
애쇼, 애쇼, 애쇼까지.
아, 아, 나 존나
까비.
나비.
빨랐는데. 벙커가 있네.
아까비.
응.
아, 내가 잡았어야 돼.
내가 쌍문 갈까요? 썸님이 A, A 이거 볼래요?
근데 스나가 백업하는 게 좋긴 하지.
네.
어.
제발 넘어가고 싶어.
애쇼 라플 둘하고, 섬님이 저기 센스나 봐줘, 센스나.
네.
애쇼 클리다. 나 이거 밖에 좀 할게. 아이고.
아, 타이밍 안 맞네.
죽었다.
나 죽었어. 많다, 피 많다, 피 많다.
어, 삐롱들.
네, 센서.
존나 많은데?
아, 아다리가
삐뿔다 필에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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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맞네.
느려 칠십.
나이스, 센 다운.
삐뿔다 필에 느려 칠십.
우리 그냥 센으로 다 가자.
음.
나 폭이 있거든. 그냥 가볼까?
폭을 깨벽 아래 있을 것 같은데? 깨벽 아래 하나 있을 깨벽 아래 있을 것 같아.
깨병 볶아줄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이고.
아!
아, 아,
<laughs>
네, 빡이네.
아비. 매치인가? 매치다, 매치.
거의 매치 일라 일설 하면 지네.
다 막아보죠.
나 일선이라 쌍문 잠깐 갈게, 은주야. 나.
나 그럼 애쉬 볼게. 아이고.
아이씨.
나 다시 쌩 가는 중. 아니.
센, 세닌, 세닌.
B 갔어?
아니다. 신전으로, 신전으로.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신전으로 갔어요. 신전 둘이었어요.
쌤 보는 중. 쌤 보는 중.
어차피 한 군데 밀
오케이.
어, 왔다, 왔다.
B 밀었다. B 민다. B 민다.
아,
됐다.
아, 비석으로 비석 비석.
비 왔음?
비석설.
애쇼길, 애쇼길.
나이스. B 한 B 셋이 걸려?
잡았어.
아, 느려캐는 못 보긴 했다. 느려 말고 이쁘다게 유영민은 B고.
아, 이거.
이거 지면
피부?
어, 끝이지.
시티켓 한 번 하고 볼란가?
네, 골라를 먼저 할걸. 자,
뭐야? 아, 울베.
깨벼 올라왔다.
울베 돌았나 보다.
오빠 대문 나가고 대문 둘 다 나갔어. 대문 둘 다 나갔어. 까비.
아, 까비. 졌네.
나비.
아, 근데 내가 싸워줬으면 안 되는데 목욕탕을.